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6월 2일 매일말씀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2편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2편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미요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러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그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로마서 1장에 보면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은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창조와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의 뜻, 궁극적으로는 사단의 뜻, 그 죄의 뜻을 따라 모든 하나님의 섭리를 거스르며 살아가는 그 현상이 바로 죄인들에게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현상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21세기, 2021년에 너무나 피부에 와닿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더욱 극심해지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코로나로 우리 신앙생활은 약화되었는데 반면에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 사단의 세력들은 너무나 너무나 빠른 시일 내에 거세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영향은 이미 우리 자녀들에게 미치고 있고 아직은 표면에 드러나지 않은 더 심각한 일들을 곧 우리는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세상 생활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여러 기업들과 또 스토어들이 이 무지개 깃발들로 장식되고 있음을 볼 때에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심각성을 알고 반드시 긴장하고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시대 상황 가운데 우리가 더 확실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 세상의 주관자가 누구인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세대에게도 확실하게 전해야 할 것은 이 세상의 주관자가 누구인가입니다. 누구입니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 세상의 주관자, 아니 이 천천하 만물의 모든 세상의 주관자는 바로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전 세계와 각 나라, 각 개인에 이르기까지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그 하나님의 주관자 되심을 거스르고 반역하는 자들이 참 많죠. 오늘 본문에서도 그런 세상 왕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그런 왕들입니다. 오늘 보면 1절부터 3절까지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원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그들의 헛된 일과 음모를 꾸미고 하나님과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거역합니다. 그리고 인간을 위해 하나님의 놓으신 섭리와 또 하나님의 통치를 결박이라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 결박들을 끊고 벗어나야 한다라고, 벗어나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비웃으시고 그들 앞에 진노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심판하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질서를 회복시키기 위해 하나님은 왕을 세우십니다. 오늘 보면 6절에 보면 그 왕을 시온에 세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온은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지역을 말하지만 성경에서 예루살렘을 지칭하는 게 동의어처럼 쓰이죠. 즉 세상을 회복하기 위해 시온의 왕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왕은 다윗 왕을 말하는 것이죠. 그를 시작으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작된 회복의 역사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온전하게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있는 타락한 세상의 회복은 하나님의 통치를 회복함으로 시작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의 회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우리의 삶의 왕으로 모시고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며 우리 삶을 다시 한번 정돈해야 합니다. 요즘 남녀노소 모였다 하면 모든 사람들이 주식 얘기를 빠지지 않고 한다라고 할 만큼 큰 이슈입니다. 주식 또는 비트코인 또는 투자 이런 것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듯합니다. 이런 관심사를 대변하듯 요즘 젊은이들이 하는 그 신앙적인 질문 가운데 추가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이 주식을 해도 됩니까? 또는 그리스도인이 복권을 사도 됩니까? 라는 질문들입니다. 물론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이 삶의 현실 속에서 무언가 돌파구가 있어야 하기에 그런 것을 찾고 하는 그런 심정은 이해는 갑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관심사와 또 이런 질문들을 볼 때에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어려운 현실에 대해서 돈을 삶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돈이 그들을 그 어려움 가운데 건져낼 수 있는 그 구원이라고 여기며 살고 있는 듯 합니다. 집이 없어서 결혼을 못하고 돈이 없어서 아이를 낳지 못하는, 신자건 불신자건 돈에 지배되어 결혼도 출산도 하지 못하는 시대의 모습이 오늘날의 모습이고 안타깝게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삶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갑니다. 내가 왕이 되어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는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돈이 왕이 되어 돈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명예가 왕이 되어 명예를 위해 살아가고, 그의 인생들은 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대적하며 살아가는 또는 타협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들의 삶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위에 있기에 온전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오늘 보면 12절에 보면 그 아들에게, 즉 하나님께서 세우신 진정한 왕에게 입맞추라고 합니다. 여기서 입맞춘다라는 것은 복종을 의미합니다. 존경과 헌신, 순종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순복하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복은 무슨 복입니까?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또 그들을 지키시는 또 인도하시는 축복입니다. 더 나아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그 진노의 심판 앞에서 구원받는 축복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세우신 진정한 왕이시고 유일한 살길이신 예수님께 복종하고 또 의지하며 사는, 또 그 가운데 주님 주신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주권자 되시고 우리 가운데 계획을 두시며 주의 계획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잊고 우리 삶 가운데 때로는 내가 왕이 되어 때로는 세상의 재물이 우리 삶의 왕으로 삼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있지 않는지 돌아보게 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우리 삶 가운데 주님 아닌 다른 것으로 왕을 삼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있다면 다 제하게 하시고 새롭게 결단함으로 오직 이 세상의 주권자는 주님이시고 주인은 주님이시며 이 세상에서 우리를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 지켜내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임을 믿고 주를 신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빛 아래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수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역장들을 위해서 구역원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섬김을 통해 은혜와 복을 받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하이티의 박동환 선교사님, 알래스카의 이홍래 목사님, 그리고 D국의 김재문 선교사님과 이국의 새벽이슬 선교사님을 위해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